궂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5월 18일 화요일, 부산은 오후까지 약간의 비가 계속해서 내리고 있어요. 아침에는 안개가 짙게 끼어 있어 가시거리가 아주 짧았는데 온종일 안개가 끼었어요. 비전과 목표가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에요. 언제 어디서든지 비전을 향해 도전할 수 있어야 하는데 오늘같이 비가 온다고 쉬고 날씨가 더워서 잠시 미루는 것은 좋지 않은 습관이에요. 중요한 포인트를 공감하고 어려운 환경에서도 매일 조금씩이라도 실천하는 습관을 지녀야 해요. 이런저런 핑계로 행동으로 옮기지 않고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면 쉽게 포기하게 되어요. 스스로 목표를 제시하고 이를 시작으로 실천하는 행동으로 변화되어야 해요. 보고서나 글을 쓰기 위해서도 마찬가지인데 머릿속으로 생각하면 보고서 작성도 안 되고 좋은 글도 쓸 수 없게 되어요. 직접 실천하고 동작하게 되면 조금씩 힘을 기울이게 되어 목표가 눈앞으로 다가오게 되어요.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원대한 꿈이 아니라도 자기가 실천할 수 있는 비전이 가슴을 열정적으로 만들어요. 유튜브를 꿈꾸던 아들은 2년의 세월을 허송세월한다고 잔소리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어제 저녁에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시간을 너무나도 알뜰하게 사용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자기만의 비전을 설정하고 다른 사람의 동영상을 분석하고 주위 유튜브가 요청하는 자료를 만들어주는 아르바이트 하면서 혼자 여러 프로그램을 배웠어요. 잠깐 동영상 편집하는 것을 보았는데 결코 쉬운 작업이 아니었어요. 목표가 생기면 그만큼 더 열정적으로 노력하게 되어요. 밤을 새우면서 동영상을 편집해도 전혀 피곤하지 않다고 이야기하면서 이제는 조금 적응하는 것 같아요. 자기의 소중한 꿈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실천하는 것을 잘 챙기고 있었어요. 자기 비전을 가슴속에 묻어두는 것이 아니라 기록하고 주위에 알리면서 자신의 가슴을 열정으로 울렁거리게 하고 한 방향으로 힘을 결집해 추진하고 있어요. 배우면서 익숙해지지 않는 동영상 편집 기술이 스트레스였는데 그렇게 힘든 과정이 발전의 원동력이 되었다고 해요. 스트레스에서 시작되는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서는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해요. 불안을 극복하는 것이 행동이라는 것을 스스로 깨우친 것이죠. 혼자 어쩌면 좋을지 고민할수록 불안은 커지게 되어요. 불안이라는 에너지를 태워 직접 실천하는 건강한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